오늘부터 박경란 선생님의 특강을 하나씩 올리겠습니다.
소리 보면 이 이게 여기 보면 선생님 이제 이게 이제 성조라서 그러는데 유조가 되면 이게 정확하게 표가 안 나거든요. 음. 성 이제 유조가 되면 이 약간 이게 표가 나 여기가 약간.
그냥 하얀 것만 보이는 것도 있대. 예.
네, 지금 요게 이제 없고 요거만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.
예, 예, 예.
또 기부 자체도 수컷하고 암컷하고 다르거든요. 보시면 여기들 기부 자체 위에가 노랗고 수컷은, 암컷은 이제 밑바탕이 노라면서 위에 위에 약간의 페인트 칠한 것처럼 까만 부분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요거 깃털 자체에 요 색이 없으면 요거만 보일 수도 있어요. 유조는. 요거는 완전히 이제 완전히 이제 성조가 된 거죠. 여기만 보면 어쩌면 또 우리 흰뺨 검둥오리 머리를 이게 머리 안 보고 요게 보았을 때는 또 흰뺨 검둥오리라고 할 수도 있어. 요게 안 보이면 흰 색깔이 전체적으로 보일 때는.
맞아, 맞아.
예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시월에 자꾸 발악하는 이유가 암컷은 이제 유조로 많이 날아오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쌤들 아무리 봐보라도 수컷은 다 알거든요. 이 수컷은 다 알아. 근데 암컷을 잘 이제 우리가 이제 판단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날개기 여기가 뭐 요 딱 펴면 첫째 나 귀, 둘째 귀, 뭐 이 셋째 귀 이래 되는데 여기 부분을 잘 확인하시면 청둥오리 암컷은 잘, 아니면 선생님 사실은 이제 새오리도 보면 이거 어때요? 눈 습선이 밑에 이렇게 되어 있죠, 그죠? 그러면 멀리서 보면 정확하게 새오리도 기부 이거를 안 보면 이것만 보면 이게 새오리인가 천둥오리인가 알라오리인가 좀 보기가 힘들 그런 이제 그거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멀리 있으면 사실은 여기 앞에 여기만 보면 여기만 보면 또 알라오리 수 있지 않나. 이 암컷이 좀 너무 어려워. 네, 그래서 이제 천둥오리 때 암컷을 볼 때는 정확하게 이제 한번 보고 보고 이제 내가 어디에 키포인트를 잡을 것인지, 부리를 할 것인지 머리를 할 것인지, 안 그러면 눈썹선, 사실은 몸통을 볼 때는 날개 깃을 보면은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은 머리나 기부를 봤을 때 보고 판단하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않나. 도감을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. 음, 천둥오리.